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2022년도 사과 방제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경북대학교 엄재열 명예교수님의 살균제 방제력을 기준으로 1차 사과 방제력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때는 사과연구소에 살충제 방제력이 나오지 않아서 살균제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과연구소에 살충제 방제력을 입수하여 살균제와 살충제가 모두 포함된 방제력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사과연구소의 살충제 방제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과연구소의 살충제 방제력은 총 10회차로 나누어져 있어요. 엄재열 교수님의 살균제 방제력은 원래 12회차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살균제하고 살충제가 1대1로 매치가 잘 안됩니다. 살충제 방제력은 제한적으로 발아기에 기계유 유제를 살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적용 해충은 응애의 월동아로 부화를 막기 위함입니다. 1회차는 개화전이죠. 칼립소나 모스피란을 살포하시면 됩니다. 기작은 4A이고 이때 주 방제 목적은 혹진딧물이에요. 제가 처음에 귀농해서 4월 달에 사과나무 잎들이 막 엄청나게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뭔지 모르니까 겁을 잔뜩 먹고 병해충에 밝은 지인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혹진딧물 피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혹진딧물 무서운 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4월 달에는 반드시 혹진딧물 방제를 해야 됩니다. 2회차는 낙화 후에 방제하는 겁니다. 통상 만개일 5일 뒤에 방제를 하면 됩니다. 약제명은 애니충, 바이고, 토리치, 알타코아 중에서 살포하면 됩니다. 기작은 28이에요. 순나방, 심식나방, 나방류를 방제하는 약제들이고, 그 다음에 캡처, 리모트, 트레본, 쾌속탄으로 방제해도 되는데 기작은 3A이며 노린재 나방에 효과가 있고 캡처는 진딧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사과연구소의 살충제 방제력은 날짜를 좀 특정을 하지 않았어요. 개별적으로 판단해서 날짜를 정하라고 해놨거든요. 그런데 대충 그 시기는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시기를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사과연구소 살충제 방제력은 적용 약제를 여러 가지를 나열해 놨어요. 우리 농민들은 한두 개 콕 집어주는 걸 원하죠. 우리가 엄재열 교수님 방제력을 좋아하는 이유가 엄 교수님은 약제를 콕 집어줘요. 그렇죠?
그러면은 굉장히 농민들은 편하죠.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엄재열 교수님처럼 약재를 이렇게 한두 개 집어서 말씀해 주시면은 제약회사는 엄청나게 싫어할 것 같아요. 엄 교수님의 선택을 받은 농약회사들은 좋아하겠지만도 그렇지 않은 농약회사들은 굉장히 싫어하겠죠. 그래서 그런지 사과연구소의 살충제 방제력은 농약을 많이 나열해놨어요. 우리가 어느 걸 선택할지 사실 고민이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3회차는 개별적으로 살포일자를 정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통상 살균제 방제에 맞추어서 살포하죠. 그러니까 이때는 5월 하순쯤 살포하면 됩니다. 헥사곤, 세티스, 요거는 기작이 29예요. 스트레이트, 요거는 기작이 4C입니다. 시반토, 요거는 기작이 4D예요. 대부분의 약재들이 조팝나무 진딧물, 사과 혹진딧물, 그리고 매미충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살포하시면 됩니다. 3회차 살충제를 살포할 때 응애약을 살포를 해야 됩니다. 이 사과연구소 방제력은 응애약을 관찰 후에 살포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관찰해보고 응애 검사를 해보고 응애가 있으면 살포하고 없으면 살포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사실 응애 검사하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사과동호회 방제력에는 응애약을 1년에 3번 관행적으로 살포하도록 넣어놨어요. 사실 관행적으로 1년에 3번 응애약을 살포하면은 응애 검사할 필요도 없습니다. 응애 피해가 거의 없어요. 제 경험상 응애 피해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찰을 한 뒤에 응애약을 살포할지 말지 결정하라고 이런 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응애 검사를 해보고 응애가 있으면 살포하면 돼요. 그런데 관행적으로 이 3회차를 살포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응애약 약제명으로는 지존, 오베론, 모벤토, 요거는 기작이 23이에요. 파워샷, 응원은 기작이 25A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살포하면 됩니다. 이 약제들은 다 응애류에, 그러니까 사과 응애, 점박이 응애에 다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벤토는 응애에도 효과 있고 진딧물하고 면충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방제력을 보면은 지존하고 시나위도 넣어놨어요. 과거에 1차 응애 방제 때 지존하고 시나위 중에 많이 쳤거든요. 그런데 제가 농약 안전 시스템에 들어가 보니까 시나위는 등록된 약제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아마 더 이상 생산을 안 하는지 시나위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나위는 뺐습니다. 4회차에는 6월 상순이나 중순 중에 판단해서 살포하시면 됩니다. 6월 상중순에는 복숭아 순나방하고 심식나방을 방제를 해야 됩니다. 이때 적용할 약제는 라이몬, 디밀린, 파밤탄, 매치, 노몰트, 카스케이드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살포하시면 됩니다. 기작은 전부 15입니다. 카스케이드는 순나방, 심식나방, 굴나방에도 효과가 있고 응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5회차는 6월 하순에 살포하는데 팬텀, 오신, 비카드, 똑소리 중에 살포하면 됩니다. 순나방, 심식나방, 노린재, 매미충, 그리고 진딧물을 방제합니다. 기작은 4A입니다. 7월 상순에는 순나방, 심식나방, 굴나방 등을 방제를 해야 되거든요. 이때 적용할 약제는 어바운트, 아크모스, 암메이트인데 기작은 22A입니다. 7월 상순에는 관찰을 해보고 응애가 있으면 응애약을 살포해야 됩니다. 이때 적용할 약제는 가네마이트, 아크라마이트인데 가네마이트는 기작이 20B고 아크라마이트는 기작이 20D입니다. 사과응애, 점박이 응애에 다 효과가 있습니다. 7회차는 7월 하순에 살포하면 되는데 복숭아 순나방, 심식나방, 노린재를 방제해야 됩니다. 적용할 약재로는 리모트 캡처, 타스타, 트레본, 쾌속탄, 명타자, 알리바바, 리무진 중에서 살포하시면 됩니다. 기작은 3A입니다. 8회차는 8월 상순이나 중순에 살포하면 되는데 애니충, 바이고, 토리치, 알타코아 중에서 선택해서 살포하시면 되는데 기작은 28이고 복숭아, 순나방, 심식나방을 주로 방지하는 약재들입니다. 이때 또 관찰을 해보고 응애가 있으면 응애약을 살포해야 됩니다. 약재로는 밀베노크, 마스터프로, 버티맥, 돌보미, 올스타 중에서 선택해서 살포하시면 되는데 이 약재들의 기작은 6이에요. 사과응애하고 점박이 응애에 다 효과가 있습니다. 9회차는 8월 하순에 살포하는데 팬텀, 오신, 비카드, 똑소리 중에서 선택해서 하나 살포하면 됩니다. 기작은 4A이고 이때 주 방제 대상은 순나방, 노린재, 매미충입니다. 그리고 보통은 9월 중순경에 추가로 살충제를 한번 살포하지요. 그때는 노린재를 방제하기 위해서 살포합니다. 리모트 캡처, 트레본, 쾌속탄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살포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살균제하고 살충제하고 방제력을 따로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 이거를 좀 매치를 시켜가지고 표로 하나 작성해 달라고 그런 부탁을 많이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재열 교수님 살균제하고 사과연구소 살충제를 두 개를 1대1로 매치를 해놨습니다. 사실 정확하게 매치는 안 됩니다. 그런데 대충 매치는 돼요. 그러니까 기본은 개화 전, 개화 후, 그 다음에 마지막 방제는 살균제나 살충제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고기 초기에는 거의 비슷해요. 단지 이제 7월달이나 8월달에는 조금 살충제를 살포할 때 약간 이렇게 조정을 해서 살포하시면 됩니다.
제가 살충제와 살균제를 매치를 시켜가지고 표로 작성해 놨으니까 이걸 보시고 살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제가 사용하는 사과 동호회의 방제력을 시기를 특정해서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아마도 그냥 개화전, 개화후하고 마지막 방제해놓고 그 사이에 일수가 얼마니까 그거를 살포하는 횟수로 나누어서 방제 일자를 정하시라고 하니까 그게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 방제 일자가 개화 시기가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제가 어느 정도 날짜를 시기별로 이렇게 못을 좀 박아놔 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고 개화 일자에 맞추어서 조금씩 조정해서 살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사과 연구의 살충제, 병충해 방제력을 보시면은 발화전, 개화전, 낙화 후, 그리고 5월 중, 5월 하순, 6월 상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대충 기간을 나누어 놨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변하지 않은 게 있습니다. 바로 개화전. 개화전은 이제 자기 개화 시기를 알아야 되죠. 그럼 보통은 개화전은 홍래기 때 많이 살포해요. 그리고 낙화 후 방제는 만개일로부터 5일 이후에 살포하거든요. 그러면 본인 사과원의 만개일을 알아가지고 요걸 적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방제약 8월 하순에 살포하는 거는 보통 8월 25일 전후로 살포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큰 문제가 없어요. 그 중간에 그만 적이 조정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해놓은 거 보시고 적정하게 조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름에 비가 많이 올 때는요, 이거대로 살포를 못해요. 그러면 중간에 또 작용기작카인 보호살균제를 비가 오면은 한두 번은 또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살포 시기를 조금 조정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농약은 5일 이내 간격으로 치면은 나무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보호살균제를 넣을 경우에는 정규 방제를 약간은 뒤로 물려야 돼요. 그런 식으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엄재열 교수님의 1회차 개화전 방제약제가 보르도액이에요. 한국 30의 IC412 보르도액이거든요. 엄재열 교수님 방제력에는 이때 살포 시기를 홍래기로 못 박아놨어요. 그런데 작년에 홍래기 때 네오보르도를 친 사람들이 동록 피해가 심했습니다. 엄 교수님은 조중생종의 피해가 심했지 만생종 후지에는 동록 피해가 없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저는 만생종 후지에 피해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 네오보르도를 개화전 방제약제로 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동록 피해가 엄청나게 심했어요. 그리고 제 동호회 회원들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오보르도나 보르도액은 주성분이 구리입니다. 물론 보르도액은 약해를 줄이기 위해서 석회가 들어가 있거든요. IC412는 1리터당 구리가 4cc, 석회가 12cc 들어가 있어요. 66식은 구리가 6cc, 석회가 6cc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66식은 약해를 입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사과에는 안전하게 412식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안전하다고 해도 보르도액은 사실 잘못 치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보르도액 쳐놓고 또 2, 3일 내에 비가 와버리면 또 약해가 일어나고 아침 일찍 이슬이 있을 때 쳐도 약해를 입기 쉽거든요. 엄 교수님 방제력에는 살포시기는 홍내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홍내기 늦게 풍성기 가까이 치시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홍내기라도 이럴 때, 그러니까 농내기 막 지나자 말자 이렇게 치시면은 좀 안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상으로 원래 엄재열 교수님 살균제 방제력과 사과연구소의 살충제 방제력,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동호회 방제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올해도 방제를 잘 하셔서 병충해가 최소한으로 발생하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